드디어 왔군. 그럼 바로 첫 번째 예절 수업을 시작하지.
저기 잠깐! 역시 한번 짚고 넘어가야겠어. 너무 불안하다고.
아직도 그걸 신경 쓰고 있는 거야? 어째 나보다 뒤끝이 더 심한 것 같네. 걱정 마. 원한을 기억해두는 거랑 복수하는 건 달라. 지금은 복수할 기분이 아니니 일단 마음에 새겨두는 거지.
복수를 기분 따라 하다니.
내가 마음에 새긴 원한은 이미 산더미처럼 쌓였어. 복수를 한다 해도 순서가 있지 않겠니? 너희들 차례는 언제가 될지도 몰라.
아, 어차피 많이 쌓였으니까 우리 건 그냥 무효로 해주면 안 될까?
꿈깨, 그건 안 돼. 내 공로를 가로채고 날 나쁜 사람 취급하고 내 숙부까지 의심했는데 이걸 어떻게 다 무효로. 너무 부담 가질 거 없어. 적어도 그 일을 조사할 땐 방해하지 않을 테니까. 정직하면 겁날 게 없다라는 말이 있잖아. 숙부가 엉뚱한 일을 하지 않으셨다면 조사에도 문제 없을 거고, 만약 정말 나쁜 일을 하셨다면 벌을 받는 게 당연하지. 이렇게 말하면 이해되지? 그럼 됐어. 다시 예절 수업으로 돌아와서 귀족이 가장 중시하는 두 가지 예절은 말투와 attitude야. 우선 말투는 일상생활에서도 귀족만의 독특한 대화 방식이 있어.
아, 독특한 대화 방식이라면 이미 터득했어. 이 원한 기억해두겠어.
전혀 아니야. 게다가 뭔가 이상해.
너한테 배운 거거든. 다른 사람한테 이상하다고 하지 말라는 것도 네가 한 말이고. 설마 네 가문은 예절을 중시하는데 넌 딱히 신경 안 쓰는 거야?
귀찮잖아. 내가 보여주면 바로 알 거야. 친구랑 인사할 때라고 치자. <clears throat> 새벽녘의 아침 이슬로 그대에게 안부를. 참된 벗이여.
새벽녘에 뭐?
이건 아침에 신분이 자신과 비슷한 친구를 만났을 때만 할 수 있는 인사야. 흔히 볼 수 있는 아침 이슬은 우정을 가치로 판단해선 안 되고 군자의 사귐은 물처럼 맑다는 걸 뜻하지. 아니, 조심해. 이걸로 친한 친구한테 인사하면 오히려 화낼지도 몰라.
에? 하지만 참된 벗이라고 하지 않았어?
그렇긴 한데, 그러니까 로렌스 가문에서 참된 벗이란 단어는 사이가 그렇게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친구한테 쓰는 게 기본이야. 귀족들은 체면을 중시하거든? 별로 안 친한 친구한테 사이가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친구라고 하는 것보다 참된 벗이라고 하는 게 훨씬 듣기 좋잖아?
오히려 정말 친한 친구한테 참된 벗이라고 하면 상대방이 일부러 거리를 둔다고 생각할 테지. 아직 첫 번째 인사 단계라고. 인사가 끝나면 안부를 물어야 하지.
어이, 잠깐, 잠깐! 방금 것만으로도 충분히 추상적이었다고. 아님, 귀족끼린 어떻게 대화하는지 네가 다른 사람이랑 직접 시범을 보여주는 건 어때?
그건... 그래, 좋아. 따라와. 아무한테나 말 걸어보자.
너는 로렌스 가문의 유라지? 좋은 일로 온 건 아닌 것 같군.
<clears throat> 바쁜 자여, 잠깐 시간 좀 내주지 않겠나? 이 존귀한 로렌스 가문이 친히 이곳에 중요한 일을 알리러 왔다. 정중히 무릎을 꿇고, 그 다음은 뭐더라? 아, 맞다. 귀족이 부여하는 영광을 성의껏 받거라.
밑도 끝도 없이 갑자기 뭔 소리야?
잠깐. 여기서 가훈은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논쟁이 일어나면 가문의 위엄과 프라이드를 우선시해야 한다. 알겠어. <clears throat> 늘 은혜 입고 사는 평민 주제에 태도를 공손히 하지 않고 어찌 그런 무례한 말을 한단 말인가?
하, 로렌스 가문 사람들은 다 이렇게 이상한 건가? 로렌스 가문이 멋대로 할 수 있는 시대는 이미 끝났어. 뭘 하려는 건진 모르겠지만 썩 꺼져. 내가 말했듯이 너희가 뭘 하고 있던 난 로렌스 가문 사람이랑은 할 말 없어. 너한테도 충고 하나 할게. 몬드에선 로렌스 가문과 너무 가까이 하지 않는 게 좋아. 다른 일 없으면 이만 가볼게. 더 얘기했다간 못 참을 것 같으니까.
이봐! 잠깐 기다려! 젠장, 두고 봐. 기억해두겠어.
어이, 로렌스 가문이란 이유만으로 이럴 것까지는 없잖아.
괜찮아. 이런 상황은 진작 예상했어. 다른 사람한테 다시 해보자. <clears throat> 삶이 고달픈 자여, 존귀한 로렌스 가문이 이곳에 온 건 중요한 일을 알리기 위함이다. 정중히 무릎을 꿇고 귀족이 부여하는 영광을 성의껏 받거라.
응?
응? 왜 반응이 없지? 예절 규범엔 상대가 한쪽 무릎을 꿇고 앉아 몸을 곧게 펴면 내려다보는 자세로 말하라고 했는데? 아, 맞다. 지위 차이가 더 돋보이려면 상대를 너무 오래 쳐다보면 안 된다고 했지. 아, 이런. 너무 오래 쳐다본 것 같아.
됐어. 몸이 불편할 수도 있으니 무릎은 안 꿇어도 돼. 그냥 말할게. 아, 잠깐. 여기서 한마디 더 해도 될 것 같은데? 이 무례한...
조용히 해. 내가 더 심한 말이라도 해야겠어? 로렌스 가문이랑은 할 말 없어.
왜, 또 이런 태도야?
그게 좋겠어. 엄청 단호한 것 같은데 계속해봤자 오히려 역효과야. 사람을 바꿔보자. 아, 근데 날 무시하려고 한 건 기억해뒀으니 두고 보라고. 수고를 견디는 자여.
됐어. 다 들었으니까 헛수고할 필요 없어. 우리 대답은 다 똑같아. 할 말 없다니까. 분위기 싸해진 거 안 보여? 진짜 눈치 없네.
아이, 진정해. 악의는 없다고.
페보니우스 기사단이 실수로 그녀를 기사로 임명하진 않았겠지만 로렌스라는 성씨는 아물지 않는 상처 같달까? 지금 로렌스 가문의 후예가 몬드를 다시 점령하기 위해 옛 귀족의 제도를 가져올 궁리를 하고 있을지도 모르잖아. 게다가 일부러 그 가문 특유의 불쾌한 말투로 허세를 부리다니, 그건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의 기분을 무시하는 거라고.
아주 맞는 말이야. 하지만 이 원한은 기억해두겠어.
뭐야? 싸우기라도 하게? 난 널 못 이기지만 기사단에 이를 수 있다고. 미안하지만 그녀가 날 이해해줬으면 좋겠어. 더 불쾌해지기 싫다면 일찌감치 그만두는 게 좋을 거야.
뭐, 이왕 이렇게 된 거 언쟁하지 말고 가자고. 괜찮아. 저게 정상이지. 다시 대상을 바꿔보자.
잠깐, 이미 충분한 것 같은데 일단 좀 멈춰봐. 아이, 내가 사과할게. 시범을 보여달라고 하는 게 아니었어. 다들 로렌스 가문을 그렇게 생각하는 줄은 몰랐단 말이야.
<laughs> 별 수 없잖아. 3살 먹은 애들도 다 아는 천하의 몹쓸 집안이니 나한테 그런 태도로 나오는 것도 당연하지. 걱정 마. 이래봬도 내가 평소엔 페보니우스 기사 신분이라 저들 모두 나랑 말을 섞지 못해 안달이니까. 오늘은 아마 귀족 말투에 자극을 좀 받았나 봐. 날 믿어. 별 문제 아니야.
평소에도 이래? 이런 식으로 널 몰아갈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잖아. 잘못을 저지른 사람은 모두 물러나야 하는 법. 죄를 범했다면 벌을 받는 게 당연한 도리잖아? 그럼 큰 죄를 지어 보상할 방법이 없다면? 도시와 바람이 기억하고 있으니 그 빚이 대대손손 대물림되고 지금의 나한테까지 오게 된 거야. 온몸을 바쳐 사죄했던 가문 어르신들에 비하면 난 일상생활은 가능한 정도니 불만은 없어.
넌 흔쾌히 시범 보여주겠다고 응했었잖아.
아, 너희가 날 일깨워줬거든. <laughs> 나도 이 업보를 기억해두고 같이 청산해 나가야지. 자, 더 이상 파고들지 마. 너흰 그냥 내가 좋아서 한 일이라고 생각하면 돼. 하지만 조금 전 그 대화는 교육에 전혀 도움이 안 된 것 같네? 결국 더 많은 사람을 찾는 수밖에 없겠어.
아, 아니야! 얜 엄청 똑똑한 여행자고 여정 중에 어떤 기관을 마주치든지 다 무찔러버렸다고. 분명 요점은 이해했을 거야. 에이, 맞지, 맞지? 때가 되면 배운 대로 한번 해보자. 아무튼 더는 유라가 다른 사람이랑 논쟁하지 못하게 해야 해.
그렇구나. 이해했으면 됐어. 그럼 반은 성공한 거나 마찬가지지. 말투에 공을 들이는 건 귀족의 미학에서 비롯된 것으로 비교적 감성적인 거지. 그리고 attitude를 쫓는 건 반복된 훈련이 필수적이지. 이런 쪽으로 괜찮은 훈련 방법이 있어. 나랑 같이 드래곤 스파인으로 가자.
바람신의 가호가.
으아, 추워. 귀족 훈련은 왜 이렇게 가혹한 거야?
귀족의 attitude를 갖고 싶다면 열악한 환경에서도 우아함을 유지하는 법을 배워야 하지. 다 이런 거야. 예를 들어볼게. 저쪽에 엄청 고될 것 같은 산길 보이지? 교양 있는 귀족이라면 나뭇잎 하나 몸에 닿지 않는 우아한 자태로 여유롭게 지나갈 거야.
아이, 여길 건넌다는 것 자체가 이미 귀족이 아니라 모험가인 거잖아. 여행자, 이런 경험은 네가 귀족들보다 더 풍부하지 않을까? 응응, 모험에서의 경험을 활용할 수 있겠어.
<laughs> 자신감 넘쳐 보이네. 그럼 시작해볼까? 기억해. 우아함을 유지해야 해. 나가 떨어지거나 얻어터지면 꼴이 우스워져.
그럼 안 돼. 허점이 드러났잖아. 괜찮아. 출발 지점으로 돌아가서 다시 해보자. 처음이라 어려웠을 거야. 기억해?
내가 모두를 지킬 거.
좋은데? 생각보다 훨씬 잘했어.
난 하마터면 맞을 뻔했어. 걸림돌 되는 건 면해서 다행이야. <laughs> 이 정도면 귀족으로서 합격이지?
아니, 이건 시작에 불과해. 방금 건 비교적 간단한 상황이었어. 실전에서는 멈춰서 분석할 기회가 거의 없거든. 앞쪽에 몬스터를 끌어들이는 지맥 제압석이 있어. 치열한 전투에서 냉철하고 신속한 판단을 내리는 거야말로 진정한 우아함을 완성하는 길이지. 어렸을 때 가족들의 기대가 컸거든. 자, 같이 가보자.
금방 따라갈게요.
공연 시작!
바로 이 지맥 제압석이야. 작동시켜봐. 나가 떨어지거나 빙결되지 않도록 조심해. 안 그럼 우화는 물 건너가는 거야.
내가
안타깝지만 실패야. 괜찮아. 그냥 훈련이잖아. 편하게 다시 해보자.
드디어 내 차례인가?
클레가 도와줄게. 라라랄라 라라라.
심판한다. 아!
기운 차리세요. 통통 튕겨라. 통통 폭탄. 화력 전개.
허점을 놓치지 마.
안타깝지만 실패야. 괜찮아. 그냥 훈련이잖아. 편하게 다시 해보자.
내가 나설 차례인가? 흩어져. 헉. 예?
꽃이여, 타올라라.
통통 튕겨. 통통 폭탄.
심판한다. 아! 자, 차, 타,
징거.
팡팡! 고! 전파요원! 일어나! 가자! 헉!
훌륭해. 네가 이렇게 특출날 줄은 몰랐어. 설산 환경에서도 이렇게 이 정도면 내가 더 가르칠 게 없겠어.
에이, 내가 진작에 얘 모험 잘한다고 말했었잖아. <laughs> 우리 이제 통과한 거 맞지? 그럼 설산부터 좀 떠나자. 곧 눈사람 되겠어.
설레발 치지 마. 내가 방금 칭찬한 건 여행자야. 넌 조금도 나아진 게 없다고.
나도 훈련 대상자였어?
그럼 넌 훈련받는 동안 당황해서 이리저리 날아다니며 얼쩡대기나 하고 우아의 우자도 찾아볼 수 없었지. 내 가르침을 귓등으로도 안 들은 거야?
아니거든. 너 신경 쓰느라 정신이 없었던 거라고.
이유가 뭐든 내 말을 허투루 들었다는 거군. 이 원한 기억해두겠어. 하, 참, 이건 네 거야. 쭉 들이켜.
이게 뭐야? 날 독살하려고?
아니야, 따뜻한 우유야. 눈사람 될 것 같다며 따뜻한 우유 마시고 몸 좀 녹이라고.
오호, 고마워. 근데 너 방금 원한 어쩌고 했잖아.
원한을 잊었다면 네가 춥든 말든 신경 안 썼을 거야. 복수도 하기 전에 네가 눈사람 돼버리면 복수할 방법이 없잖아? 그러니까 꼬맹이, 죽지 마.
야! 역시 넌 이상해.
갚아야 할 빚을 갚은 것뿐이니 고마워할 필요 없어. 자, 이제 몬드로 돌아가자. 예의에 대한 훈련은 다 끝났어. 마지막 단계는 내 숙부를 뵙는 거야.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 디어 헌터의 사라 씨에게 가보자.
준비됐나요? 이렇게 날씨 좋은 날에는 경쾌한 노래가 어울려요. 아!
유라, 그리고 명예기사, 안녕.
<laughs> 또 만났네, 엠버. 우린 정말 인연이 깊은가 봐.
<laughs> 성 밖에서 돌아오던 길에 배 좀 채울까 해서 디어헌터로 왔지. 이렇게 만났으니까 같이 먹자.
좋아. 너랑 같이 밥 먹은 지도 오래된 것 같네. 자, 자, 너희도 앉아. 숙부를 어떻게 만날 건진 먹으면서 얘기해보자.
어떤 음식을 추가해드릴까요?
전 숙부가 좋아하는 야채절임 바비큐 주세요. 죄송하지만 포장해 주실 수 있을까요? 좀 이따 가져다 드리려고요.
네, 알겠습니다. 준비 시간이 좀 걸리니 잠시 후 카운터로 와서 받아가시면 돼요.
잠시만요. 이 만족 샐러드는 엠버가 아까 시킨 건가요?
아니요. 엠버 씨가 채소류를 시키지 않으셨길래 제가 풍미 좀 돋우시라고 조금 내어봤어요.
주문한 적이 없는 음식을 내오시다니. 참, 이 원한 기억해두겠어요.
이것도 기억해둘 만한 원한이라고?
새삼스레 뭘 그래요? 전 원래 나쁜 사람이잖아요. 네네, 천천히 담소 나누세요. 전 야채절임 바비큐 준비하러 가볼게요.
사라 씨, 이 빚은 내가 꼭 갚고야 말 거예요.
근데 숙부를 만난다며 왜 야채절임 바비큐를 고른 거야? 이 음식은 처음 들어봐.
이건 디어 헌터의 히든 메뉴라서 숙부같이 나이 든 손님들만 알고 있는 요리야. 옛 귀족의 맛이라고 할 수 있지.
야채 절임은 신맛이 강해서 좋아하는 사람이 많지 않아. 그래서 아무도 주문하지 않게 된 거고. 유라가 한번 먹어보라고 줬는데 삼킬 수가 없었다니까. 그 후로 난 그걸 복수 바비큐라고 불러.
그렇게까지 못 먹을 줄은 몰랐지. 그래도 본의 아니게 복수한 것 같아 기분은 좋았어. 당연하지. 몬드성에서 이 정도로 원한을 살 만한 소녀는 몇 안 될걸?
평소에 장난치는 건 상관없지만 명예기사 앞에서 그런 말 하지 마. 오해한다고. 유라는 평소에 원한이란 말을 입에 달고 살지만 그건 사실 유라의 생활 방식일 뿐이야. 실제로 마음에 담아두진 않아.
마음에 담아두고 있어. 똑똑히 기억하고 있다고. 너 정말 미운 말만 골라 하는구나.
이제 알겠다. 유라는 사실 성격이 단순한 좋은 사람이구나. 호의를 표현하고 싶은 거라면 이렇게 하지 않아도 될 텐데.
하, 꼬맹이, 너 나처럼 죄인 취급을 받아본 적 없지?
응, 그건 그렇지.
나쁜 사람이 좋은 사람 되기가 얼마나 어려운 건지 넌 모를 거야. 난 좋은 사람이 될 수도 없고 좋은 사람이 될 생각도 없지만 됐고, 심각한 이야기 하지 말자. 농담이었어. 빨리 밥 먹자. 이러다 음식이 다 식겠어.
아, 너무 배불러. 내가 사라한테 가서 계산하고 올게.
됐어. 모라는 내가 접시 밑에 놔뒀어. 계산하러 가면 사라는 분명히 음식값을 받지 않으려고 할 테니까. 내 복수 기술을 우습게 보지 말라고. 이럼 사라가 꼼짝없이 당하겠지? 흥! 이제 너희들은 우리 숙부를 직접 만나봐. 숙부는 특별한 일이 없으면 보통 샘물마을 근처 산 위의 작은 야영지에 있어.
어? 너 우리랑 같이 가는 거 아니었어?
그건 조금 불편해. 내가 없어야 너희가 더 편할 거야. 참, 사라한테 포장된 음식 받아가는 거 잊지 말고.
난 야외에서 계속 조사를 진행해야겠어. 다음에 또 보자.
기회가 된다면 또 만나자. 너희를 만나 너무 재밌었어.
야채절임 바비큐 포장 다 됐어요. 식기 전에 먹어야 더 맛있어요. 그리고 만약 유라가 여러분에게 뭔가 이상한 말을 했다면 마음에 담아두지 마세요. 유라는 사실 아주 착한 사람이거든요.
사실 아까부터 물어보고 싶었는데 유라가 몬드성의 평범한 사람들에게 말을 걸면 다들 꺼려하는 것 같았어. 근데 방금 엠버랑 유라도 그렇고 너랑도 그렇고 사이가 아주 좋아 보이는데?
로렌스라는 성이 몬드 사람들에게 너무 무겁기 때문일 거예요. 이 성씨라는 걸 알게 되면 사람들은 로렌스만 보고 유라는 보지 못하죠. 유라는 뭘 하고 싶어 하든 죄가 됐고 뭘 하든 무의미해졌죠.
그럼 왜 너는 유라를 달리 보는 거야?
유라가 페보니우스 기사단에 들어가는 일로 몬드에 큰 혼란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탄원서를 쓰며 유라의 기사단 입단 철회를 강력하게 요구했어요. 또 로렌스 가문 사람들도 기사단 본부 앞으로 몰려와 난동을 부리며 유라의 입장 표명을 요구했어요.
우와, 양쪽에 다 미운 털이 박혔구나.
맞아요. 그때 유라가 얼마나 큰 결심을 했는지 짐작할 수 있죠. 다행히도 대단장 바르카와 기사단의 다른 사람들의 태도가 단호해서 이런 갈등들을 억누를 수 있었지만 사실 억눌러 어두운 곳으로 밀어냈을 뿐 해결되지는 않았어요. 보통 사람들 눈에 유라는 기사단의 오점이고 로렌스 가문 사람들 눈에 유라는 가문의 불행이었거든요. 하지만 그녀는 묵묵히 기사가 해야 할 일을 하며 사람들을 도왔죠. 제가 바로 유라의 도움을 받은 사람 중 하나예요. 전 유라 같은 사람은 이해와 관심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해요. 최소한 아주 조금이나마 공정한 대우를 받아야 하죠. 전 언젠가 꼭 좋아질 거라고 믿고 있어요.
일이 다 끝난 후에 우리 다시 유라를 찾아가서 얘기해보자. 나 이제 유라랑 어떻게 친해져야 할지 알 것 같아.
그럼 정말 다행이고 유라는 내색하지 않아도 무척 기뻐할 거야. 조심히 가시고 다음에 또 오세요.